우린 지금까지 의식과 무의식을 수면에 떠있는 빙산에 비유해왔습니다. 위쪽에 떠올라 있는 것을 의식이라 했고 아래쪽에 가라앉아 보이지 않는 더 많은 부분을 무의식이라 했습니다. 오랫동안 사용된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하지만 그 후로 백 년이란 시간 동안 많은 것이 밝혀진 지금 이 방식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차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빙산으로 설명하지 못하던 많은 현상을 이 하나의 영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인식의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무엇이 항상 인식되고 있죠. 무엇인가 항상 생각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식되기까지 어떤 과정이 있었을까요? 이렇게 간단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오감으로 바라보면 저장되어 있는 기억들 중에서 바라본 것과 비슷한 기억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두 개가 합쳐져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 바로 인식입니다. 오늘은 이 삼 차원 도형을 사용해서 기억을 찾아가는 모습을, 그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멀리 있으면 전체 그림은 보이지만 부분 부분이 자세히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당기면 보이지 않던 형태들이 자세히 보입니다. 이건 굉장히 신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보통의 사진들은 확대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희미해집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희미하지 않습니다. 멀리 있을 땐 전보다도 작아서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 다가가면 선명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제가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떤 단어를 얘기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없던 것이 떠오를 겁니다. 연필. 연필이 생기셨죠? 우린 연필에 대한 기억을 어딘가에 저장해 두었고 지금 그것이 불려져 나왔습니다. 연필의 모양, 소리 같은 기억들이 머릿속에 생겼습니다. 매일 벌어지는 일이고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되지만 잘 생각해보면 이 현상은 굉장히 신기한 일입니다. 이 이상한 그림처럼 깊은 곳에 저장되어 있다가 그곳에 초점을 맞추면 선명하게 다시 보이는 것이죠. 의식은 이렇게 줌인, 줌아웃을 할 수 있는 핀 조명처럼 초점을 찾아다닙니다. 이 도형을 우리의 모든 기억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연필을 인식하면 연필에 대한 기억이 있는 이쪽을 비추고 고양이를 인식하면 고양이가 있는 기억 쪽으로 옮겨갑니다.
빙산으로 의식을 비유할 땐 기억이 움직여서 떠오른다라고 했지만 그것보단 우리의 의식이 저장되어 있는 기억에 초점을 맞추며 다가간다 라고 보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그리고 굳이 삼 차원 도형이 필요한 이유는 기억의 구조가 평면적이지 않고 입체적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영상은 여기까지밖에 당겨지지 않지만 끝없이 줌인할 수 있는 프랙탈과 훨씬 더 흡사할 것입니다. 그만큼 기억의 층이 더 깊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꿈은 보통의 기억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저장되어 있겠죠. 이 영상으로 보면 일반적인 기억은 가까이 있어서 쉽게 오갈 수 있지만 꿈이나 깊은 무의식은 이 현실과 너무 멀리 있습니다. 꿈이 빨리 잊혀지고 현실에서 아무리 다시 생각해내려 해도 어려운 이유는 이렇게 먼 곳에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의 기억들을 모아 도형을 만들면 이것보다 더 커진다고 보셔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의 기억들은 엄청나게 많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우리의 기억은 이 도형보다 훨씬 더 크고 기억들은 입체적으로 저장됩니다. 자주 쓰는 기억은 가까이에 있고 자주 쓰지 않는 기억은 멀리 있을 겁니다. 그리고 꿈은 더 깊은 곳에 있다는 것이죠. 현실의 인식과 동떨어져 아주 깊은 곳에 있다. 그곳에 있으면 현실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법칙은 이렇게 줌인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줌인을 하면 이것들로 머릿속이 채워집니다. 이럴 때 자연스럽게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역시 핀 조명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핀 조명이 어떻죠? 비추는 곳만 밝고 나머지 부분은 어둡죠. 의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만 보이고 다른 것들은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잡아당겨진 기억이 연필이라면 주위에 있는 노트, 연필깎이 등은 쉽게 생각이 나지만 이 그림에 보이지 않는 연필과 관련이 없는 침대 같은 건 인식의 범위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침대를 생각해내려면 핀 조명의 위치를 옮겨야 됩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겨야 됩니다. 실험으로 밝혀졌듯이 이렇게 관계가 없는 단어는 관계가 있는 단어보다 생각해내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들도 조명이 옮겨지는 듯한 기분을 여러 번 느껴보셨을 겁니다. 친구랑 음악 얘기를 한창 하고 있다가 갑자기 그 친구가 정치 얘기를 한다면 순간 버퍼링이 생기죠. 그때 조명의 위치를 옮겨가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 우리의 기억들은 멀리 떨어진 상태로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인식하면 우리의 의식은 그 기억 쪽으로 다가가 그 기억 덩어리들로 머릿속을 채웁니다. 둘, 그 기억들로 머릿속이 채워졌기에 다른 기억들은 볼 수 없게 되고 다른 기억으로 옮겨가려면 시간, 시간이 필요합니다. 의식을 삼 차원 도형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새로운 설명이라 오늘은 기본에 충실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 원래부터 있던 법칙을 설명드린 거라 어렵진 않으셨을 겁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 답을 드린다고 했는데 이 다음 영상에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다음 영상엔 더 재미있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